근데 이거 돈 벌려면은 그 땅에 농사부터 해야 되는 건가?
나 까먹을 때 사이. 그러게 이거.
보통은 이제 농사로 돈을 벌 수 있긴 한데.
응. 어, 깜짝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 너무
나 조디악 온 줄 알았어.
야, 소리 풀고 있었는데 내가 내 마이크만 끄고 여기 안 끈 거야. 쏘리 쏘리.
호치.
어, 올라가는 길이다.
어디?
어디?
물, 물.
여기 물.
아, 물.
손 컨트롤.
허접들 컷? <laughs>
세 명이다 와라.
어디 있어?
어?
뭐야?
바보들이야? 아니 바보들인 줄 알았네.
뭐야, 언제 왔어?
아니 여기서 다 올라오는데 와봐라 이러고 있길래 뭐지?
나도 보고 있었는데.
누구 기다리나? 아니 피부 왔는데 모르나? 이러고
탬탬을 기다리고 있었지.
바보들이셈? <laughs> 참네.
어.
아, 뭐야 이거?
탬탬 바보.
<laughs>
바보는 템템이었고요.
아니 뭐야 이거 왜 나 거부당함? <laughs> 이거 뭐야 어려워. 언니 이러면 안 돼. 어!
어, 저 죄송한데. 아, 죄송해요. 마이크 누르면서 못 올라갈 것 같아서 뒷곡 갔는데 탬탬버린이 죽었어요, 여러분.
살려줘! 차 소리다!
그 레트야.
나야 나야 나야.
구해주러 왔나?
팔레트야!
가!
오토바이네 무서워!
오토바이 뒤집어야 뒤집어야 웃기다 레트야.
안 돼!
멋있어.
1등 할 거야.
뭐야?
대체 여기 오른쪽에 총소리 많이 났다.
오케이.
보여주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오른쪽에 총소리 나는데?
<laughs> 이게 무슨 잠깐.
저기도 사람 있잖아 앞에!
겨울인데도 아직 매미가 살아있네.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이거 여기로 들어갈까? 자기장 바뀌긴 해.
여기 바깥인데?
<laughs> 아, 못 맞춰 못 맞춰. 어차피 괜찮아.
드라이브는 코레트 유튜브.
어떻게 우리 어떻게?
씨발 어디 가야 돼?
저기 절벽에 가자, 절벽에.
여기도 사람!
사람이다!
아이 저떡해. 어떡해!
뭐 하지 말라 모르겠어.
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이거 큐플 뭐야? <laughs> 이거 아니야?
오케이.
<laughs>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나? 어떻게 드리프트를?
근데 너 거의 매드 무비였어 방금은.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뭐지? 진짜 주시는 건가?
이거
어? 뭐래? <laughs> 조금 당황스러운데? <laughs> 아니 갑자기 이렇게 보낸다고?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이게 예, 탬탬님. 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 탬탬 게이야. 이거 파고 이걸 해가지고 얘한테 딱 주면 된다 게이야.
이걸 왜 줘요? 아, 초 줄이는 거구나. 근데 나 여기 왜 온 거지? <laughs> 아니 어떻게 온 거지? 그래.
아니 탬탬님 도대체 뭐 한 거예요?
아니 저 여기 어떻게 온 거예요? 아니 이게 이상하다?
아 설마 셜커 우클릭을 그 책 들고 하셨나?
전에 무조건 책 들고 셜커 클릭하다가 차 쓸데 없어서 본인이 왔다니까?
차 있어요?
아니 우리 오토바이.
어디에?
2인승.
오토바이 어딨어?
근데 피는 안 다네. 진짜 스폰만 있네.
어? <laughs> 왜 루다가 아니네? <laughs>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나이스!
나이스! 차가 더 좋아.
아니 뭐 하시는 거야?
<laughs> 진짜 트롤이니?
누나 우리 도피를 떠나요.
된다고.
보러 가야겠다.
누나 우리 도피를 떠나요.
난 너 취향 아니라고 했잖아 진우야.
나 태워줘.
그럼 쟤랑 도피를 떠나시던지요. 그럼 얘랑 도피 떠날 거예요?
차를 찾아, 차를.
선택해요. 선택해!
잠깐 내려봐봐.
내리겠냐?
참아! 참아!
어? 네? 네?
부다 부다.
이걸 써?
초대해주신.
제가요?
네.
뭐야 이거 얌생이 돼? 뭐야 이거? 근데 이래도 되는 거야?
친구의 탈옥범이다!
탈옥범이다! 탈옥범이다!
잠깐만!
이거 안 되는 거야?
아, 야, 너 F4 눌러봐. 너 죄수복 입고 있어.
그거 보세요. 어제 몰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평소에 벗듯이 그냥 평소에 벗듯이.
벗어요, 벗어요. 안 버려져요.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그냥 평소에 탬탬님이에요 이제.
운영자님! 탬탬버린 탈옥했어요!
아니요.
탈옥범이야?
아니요, 아니요.
네.
당신은 옷을 숨겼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선량한 시민입니다. 아닙니다.
아이,
그 한번 보았다고 얘기 들어가지고 나쁘게 살면 안 돼 이래서.
네.
아니 저 몰랐어요. 앞에서 먹으라 그래서 먹었는데.
아이고 나갔다.
탬탬버린님 모범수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우 쓰레기 그렇게 살지 마라.
아니 진짜 억울합니다.
아, 진짜 그렇게 살지 마라.
그러려던 게 아니고.
그 다 들어가면 억울하다 해요.
아니 진짜 억울합니다. 개웃기네. 남봉이한테도 내가 메시지 보냈었거든. 근데 내가 이제 마감이라고도 얘기해줬단 말이야. 그랬더니 왜 항상 저에게만 이렇게 엄격한가요? 탬탬버린님 유유 이러고 있길래 아니 그러면은 답장을 빨리 하든가 이랬더니 응 어차피 나 지금 마크 중이었어. 내가 마감이다 이년아. <laughs> 이래서 <laughs> 아이가.
탬탬버린한테 인연이라니 어허.
아니 근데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 진짜 심연인가 봐.
미안한데
탬탬버린 저거 듣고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죄송한데 제가 초대할까요?
한 건 너거든.
저기 탬탬님 그 개인
인연 아니고 템연하거든요?
아 맞네. 그거 말고도 있을걸?
아니야 탬탬님 그 기억이 왜곡되셨어요.
<laughs>
빨리 일단 팀랭으로 바꿔주세요 이거 모두.
예.
아 제가 방장이네요. 잠시만요.
뒤질래.
탬탬님 요새 너무 화가 많으세요.
야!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그치? 애가 좀 성격이 급해지고 화가 많고. 야 진우야 탬탬버린이 나 없는데 꼴값 떨지 말라고 한 클립도 있음.
아니 꼴값 떨지 말라고 한 거는 좀 말이 심하긴 하네.
제 입도 존나 엄해졌어 그냥.
꼴값이 심한 말인가?
아니 근데 거의 한 7년 8년 전에 처음 봤을 때 얼마나 가면을 두껍게 쓰고 있었던 거야?
가면이 아니고 니들이 나의 얼굴을 조각해주고 준 거야 새로.
그니까.
<laughs>
조각을 한 게 아니야. 언제 편해진 거지.
처음 만났을 때는 되게 말 조심하고 막 소심한 척 그렇게 얘기하더니
너희들이 나를 새로운 인격으로 탄생시킨 거라고.
탬탬이 진짜 부끄럼 많고 조신한 아이였어.
알았어, 리뷰 이쁘게 쓰면 10,000원 까줄게.
그러면 인당 10,000원씩 까주는 거지. 우리 4장 다 쓰자. 어떻게
아 진상들 벽이나 쓰는 거야 이 멍청아.
아 이거야 이거. 뭐라고 쓰지? 잠깐만 예쁘게 써야 되는데.
자 뭐라 썼어? 탬탬버린인데 노래 좋더라. 다음에 다시 올게. 나 돈 많아. 오케이 합격 합격. 이춘향 합격. 이춘향 합격.
오, 탬탬버린 뭔가 감옥에 이춘향이라 쓰진 않겠지.
리뷰 이벤트 할게요. 10,000원 깎아주세요. 마마씨 다시 쓰세요.
왜요? 아니 솔직하잖아요. 솔직 리뷰.
마마씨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듣고 갑니다.
진상 새끼들이 있어?
나중에 큰손 탬탬버린 데리고 올게요.
아 그만 팔아! 부정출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표지판 4줄밖에 안 써지는데 저분이 얼마나 많이 쓰는
얼마나 많이 쓰는 거야? 뭘 쓰고 있는 거야? 아니 아줌마 일기 쓰지 마세요. 일기 쓰지 마시라고요.
팔만대장경 쓰고 있는 거 아니지? 뭐 얼마나 쓰는 거야?
진짜로.